만들기 탄.
2탄.
아, 왜 이렇게 박자가 안 맞아? 커뮤니티에 올라온 과자집이 부서졌습니다.
이렇게 붙여줍니다. 붙여줬어요. 짜잔.
일단 조수님이 먼저 하고 계세요. 저는 멘트만 채울게요.
네.
지금 뭐 좀, 생크림 좀 빌려주세요. 잠깐만요.
아, 제 거요.
아, 네, 잠깐만요. 제 과자집이 부서져가지고. 아, 제 과자집은 영상으로 만들었어요. 어휴!
깜짝 놀랐네.
친구들한테 가서.
그걸 빌려주시면 안 돼요?
네, 가져가세요, 이제.
고맙소.
아니, 그런데, 아니, 예? 조선 사람이세요?
<laughs>
저기요, 그런데. 뭘 해야죠, 여기서. 뭘 붙여야죠.
붙이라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.
여러분들, 시청자 여러분들 보이세요?
붓.
안 보이잖아요. 위에서 한번 볼게요. 예, 이렇게 하나 붙였어요. 귀여운 강아지 좀 보면서. 제발 무너지지 마. 요게 자꾸. 개미. 네. Sunlight, moonlight, everything. 좀 빌려주세요, 아가씨.
아가씨가 아니라 조수예요.
네.
좀.
오늘은 조수도 할게요. 말발량이 아가씨. 와, 제발 무너지지 마. 아니, 뭐 하시는 거예요? 잠깐만 쉬었다 할게요. 쉬고 왔어요. 과일도 다 벗고 됐어요. 얼굴도 투하. 아, 부서졌어.
알지. 안 붙여진 것도 있습니다. 이렇게 생크림을 바르면 얼굴에.
저는 조수님이